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뭐야 또. 한 큰거 맞았어? 항상 건강하고. 제일 참 재밌게 산 사람은 항상 딱 있구만.
오늘 여기서 지금 식사하고 간단한 회의는 요 옆에 가서 저 커피집에 가갖고 거기서 조용하게 하겠습니다. 먹으면서 뭐 이제 그 얘기도 뭐 해갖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상입니다.
네.
집에 가기 전에 건배제를 하겠습니다. 원래는 어제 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식사하고 그다음에 커피집 가서 뭐 이렇게 두런두런 얘기한 다음에 헤어지려고 그랬는데 멀리서 오시는 분들하고 이게 시간이 안 맞아갖고 식사를 먼저 하고 여기서 일 차 종료, 그 다음에 이 차는 커피집에 가서 어, 결산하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멀리서 오시느라고 고생했습니다.
어,
우리 악돌이 동지 회원님, 어머님을 비롯한 전 회원님이 갑진년 한 해도 건강하기를 빌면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이 모든 걸 위해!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총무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감사합니다.
반할 동안 고생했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이쪽으로 돌려야지 또.
네, 한번 설명 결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카톡으로는 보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본인 얘기를 고생 많이 해.
나도 이거 하나 뽑아봤어. 아, 네, 네.
네? 오늘 이거
피시에서 뽑았어.
아이고 잘하셨어요. 몇 명 했더라도 열 분 했군요.
이거 내가 피시에서 뽑았다고.
근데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알았어?
저 우리 회원이 총 십이 명이에요. 지금 현재 회비를 내는 사람 십이 명인데, 어, 원거리에 살고 계시는 조영학 회원님, 그 다음에 몸이 불편한 신장호 회원님, 그 두 분은 항상 모이면 못 나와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금년도에 회비를 안 낸 김원영 회원님이 있는데, 그분도 어떻게 어제부터 그제부터 오늘 아침까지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아. 그래서 문자를 넣었는데도 영 소식이 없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우리 모임에 안 나오려고 그러는지 어쩌려고 그러는지 그거는 차후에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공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장님 계신데.
그래서 회원 전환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 돈, 전년도 이월이 이백이십만 원짜리고 수입이 어, 백이십만 원. 반액씩 되는 사람이 두 명이하고 백이십만 원이고, 지출액이 지난 전반기에 칠월달에 한번 보였습니다. 그때 한번 감자탕 먹어갖고 십만 구천 원. 그래서 현재 잔액이 삼백삼십만 원 좀. 알겠습니다. 잠깐,
매월,
저기, 지금,
잠깐, 여기, 또 여기 있어요. 여기,
매월 만 원씩 내는 거로, 어, 매월 만 원씩 내는 거로.
매월, 회비 매월. 자, 알았습니다.
저기, 지금 우리가 고정적으로 저기, 그 참석, 참석을 못하는 분이 계시잖아요.
월 만 원. 예, 두 명.
두 명 외에 오늘 원준호도 나오려고 해도 못 나왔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는 뭐, 간단하게나마, 예, 그, 어, 그렇게 해서 선물을 해줬으면 좋겠다.
예, 못 왔습니다. 예, 세 분. 예, 그건 따로 이제 회장님하고 얘기해갖고 제가 있어요. 예, 연말 선, 선물, 예, 예.
선물해주고.
예.
그리고 선물해주고.
참석 못하신 분에게서.
나, 나, 내, 내 상황에는 결국 또, 회비 걸는 건 다 좋, 좋겠어.
그래, 내가 걷어요.
어, 회비. 아, 그러면 회비는 월 만 원씩 그대로 내년도에도 그 계좌번호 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뭐 이천, 이천성이가 내라 그러니까 내야지.
예, 네.
아, 예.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
어, 뭐, 똑같네.
딱 가니까.
제가 그간 계속 몸 관리 잘하셔갖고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박수 한번 칩시다.
총무님의 박수. 총무님 수고 많이 했어요.
아닙니다.
이번 달.
그리고 오늘 원래는 저 우리 삼지역대